혹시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최상의 시청 경험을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 77인치 OLED Evo TV UHD 4K OLED 스마트 OTT 어플 미러링 가능 모델은 여러분의 거실을 영화관처럼 만들어줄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이 TV는 뛰어난 화질과 깊은 색감을 제공하는 OLED 기술을 통해 화면의 모든 디테일을 생생하게 전달합니다. 특히 4K UHD 해상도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영화나 드라마를 더욱 선명하고 생동감 있게 감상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스마트 기능을 통해 다양한 OTT 어플리케이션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미러링 기능으로 스마트폰의 콘텐츠를 큰 화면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. 얇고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공간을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. LG OLED Evo 77C3는 단순한 TV 그 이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시청 환경을 업그레이드해보세요.
Artlist.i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